안녕하세요, 성훈님.
네, 안녕하세요.
에코팜을 떠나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지막 굿바이 영상을 찍으러 왔어요.
아. 네.
1년 동안 일을 했잖아요.
네.
느낀 거나 깨달은 거나 뭐 이런 게 좀 있나요?
제 개인적으로 제일 큰 깨달음이 하나 있어요. 제가 너무 좀 좁은 세상에서 좁은 생각 속에서 살아왔다는 거. 저는 진천이라는 데가 있는 줄도 몰랐는데 회사 직원분들이랑 만나보고 일해보면서 시골 분들도 아니고 다 <laughs> 엄청 이렇게 나름 타지에서 이렇게 엄청 노력하시고 그러는 거 보면서 예, 본받을 점도 좀 많았고.
앞으로 미래에는 어떤 계획이 있는지.
강아지 쪽으로 옮겨서 좀 일을 하고 싶어서. 예.
원래 에버랜드에서도 조류 쪽에서 일을 했었잖아요.
네.
여기도 관상닭 농장이기도 하고.
네.
왜 갑자기 강아지 쪽으로 생각을 하게 된 건지.
사실 동물 일을 시작한 것 자체가 제가 강아지 훈련을 하고 싶어서 강아지 훈련소에 들어갔다가 나오게 되면서 에버랜드 들어간 거여서, 또 여기서 일하다 보니까 강아지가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예.
미련을 버리지 못해서.
네네.
우리 대표님이 유난히 사실 성훈님을 되게 아끼고 했어요. 본인은 못 느꼈을지 모르지만 타인들은 다 느꼈거든요.
아, 예, 느껴졌어요. 네.
대표님한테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네. 와, 정말 진심으로 그동안 너무 감사했고, 정말 배울 점이 제일 많은 분인데 제일 어렵지도 않은데 제일 높은 분이어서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제일 도움도 많이 받았고 제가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제일 도와주신 분이라고 생각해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 얘기 듣는데 왜 내가 다 울컥하지? <laughs> 우리 병아리들은 누가 관리하는 건가요?
<laughs> 또 사료창고에서 준호님 오시기 때문에 또 새로운 농장지기분 제가 인수인계 확실히 하고 가겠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네.
어딜 가든지 에코팜은 성훈님의 미래를 응원할 거예요.
네. 에코팜 화이팅!
화이팅!
네.
신성훈 화이팅!
화이팅! <laughs>